올라오신 세 분이십니다. 자, 우민 선수 파란색 차량으로 굉장히 선두 달리고 있고요. 자, 건우 선수 이게 주말 여섯 시 삼십 분에 오토빵 진행하고 있고요.
공대에 탁탁 들어지고 이렇게 차량. 자, 오늘 또 마른 타이어가 아니었.
오늘 어드밴스도 진행합니다. 오늘 스무 분 참가하셨고요. 자, 일 등 열두 개, 이 등 다섯 개, 삼 등 두, 세 개 가져가는 걸로 오늘 하겠습니다. 사, 삼 라운드 진행할 거고, 일 라운드 하면 이 라운드 두 명, 삼 라운드 세 명. 검찰할게요. 어드밴스드입니다. 오늘 삼 라운드 진행합니다. 일 라운드 한 명 뽑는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지우, 호카, 그리고 삼 미터 출발이요. 자, 세 분 중에 두 분이 이기는 걸로 할게요. 자, 호카 선수 빠릅니다. 삼 미터 선수 역전. 호카 이탈, 삼 미터 그리고 지우 선수 두 분의 대결입니다. 선수는 삼 미터 이제 세칼레. 자, 작지 두 카, 다운 두 카 지우 좋고요. 자, 삼 미터 선수. 자, 호카 뒷발에 걸릴 뻔. 호카 뒷발로 걸어버리기 실패하셨고, 아, 지우 선수 이탈. 자, 빠른 반전적입니다. 승리는 삼 미터. <laughs> 자, 왜 출발했니, 재윤아? 잡아. 확실. 자, 준비. 자, 재윤, 건우, 우민 출발했습니다. 우민 선수가 가져버립니다. 우민 선수 선두. 아, 출발 중에. 자, 우민 선수, 건우야? 우민이야, 우민. 우민 선수 선두. 자, 건우 선수 이 등 달리고 있습니다. 우민, 건우 현재 세컬레 다투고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통과한 건우 선수, 저 바짝 쓰고 있는 중. 자, 우민 선수 잘 도망가고 있습니다. 자, 일 등, 이 등. 아! 자, 세 분 다 이탈로 재대결합니다. 드셔? 세 분 중에 한 분 올라갑니다. 안 걸... 재훈, 재훈이 굴리면 밖으로 나와죠. 재훈, 건우, 우민 준비 출발합니다. 자, 건우 선수가 이번에 제일 빠릅니다. 건우 선수 선두. 자, 우민 선수와 건우 선수 파란색, 주황색. 자, 일 등, 이 등 다투고 있습니다. 와, 이탈리아 대 네덜란드 색깔 같습니다. 자, 이탈리아 파란색. 우리 우민 선수가 가장 빠른 모습. 하지만 건우 선수 바짝 쓰고 있습니다. 자, 건우 역전 가능합니다. 아, 우민 선수 차량. 자, 건우 선수 와우, 승리입니다. 건우 승리. 그리고 재윤 선수 들어오면, 아, 한 명 올라간다 그랬지. 출발. 아, 이거 아니네요. 출발합니다. 예. 출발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예. 그냥 하, 진행할게요. 다 동시에 출발하셨습니다. 어, 두 대 이탈. 자, 한 대 남았자 누구죠? 오, 우리 시우 아빠님이십니다. 자, 달려라 보메랑. 우리는 챔피언이구나, 우체. 오우, 잘 가네. 아, 아, 칭찬 미안. 칭찬 미안. 와우, 승리하셨습니다. 시우 아빠님 다 준비하세요. 자, 건우아빠 후야 이 미터 출발합니다. 자, 건우아빠님께서 선두로 지금 엄청난 속도 보여주고, 와, 미쳤다, 씨. 과연, 와, <laughs> 야, 건우아빠 미친 속도 돌았다! 착지 좋고요. 쪽빵, 아, 야, 이것이, 이것이 나의 실력이다. 아, 뺄지 왜 안 하냐? 아, 이탈 안 하네요. 와우, 미쳤다. 건우아빠님 승리. 그리고 자, 이메, 야, 이 미터가 너무. 지금 다음 주자 하리보 쇼핑 챔피언 준비하세요. 자, 우주 아빠님 제 이 번 라인. 자, 유단희 선수가 가장 빠릅니다. 유단희 선두. 자, 유단희 선수 선두로 첫 번째 통과했고요. 자, 정진규 이탈, 두 대 이탈, 유단희 이탈, 다 이탈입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합니다. 자, 이번엔 데스매치입니다. 그리고 한 번만 올라옵니다. 자, 준비, 출발이요. 자, 이번엔 정진규 선수 꼭 세 번 다 이탈하면 또 잘 간단 말이지. 이상하게, 희한하게. 자, 정진규 선수 레인보우 타지만 유단희 선수에게 속도를 따였습니다. 자, 선두는 유단희, 이 등은 정진규, 삼 등 우주아빠님이십니다. 야, 유단희 선수 삐끗한 사이 정진규 선수 역전. 자, 정진규 선두입니다. 이제는 유단희 하지만 레인보우 남았죠. 자, 레인보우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주아빠님 참 역전, 레인보우 타면서 유단희 역전 가능합니다. 와우, 역전. 유단희 선수. 그리고 이 출발합니다. 다음 주자 이박하 속도 위반 준비하세요. 자, 하리보 빠른 모습. 자, 아까 케미컬 양수에 제일 많이 포기한 차가 이 차입니다. 하리보님. 자, 지금 쇼팽 선수 아쉽게도 이탈. 자, 하리보 그리고 챔피언 선수 두 번의 대결. 이제 세컨 랩 선수는 하리보. 자, 완주가 중요합니다. 완주가 중요합니다. 자, 두 분 올라갑니다. 두 분. 자, 하리보 선수 레인보우 통과했고요. 어, 빠릅니다. 자, 챔피언 선수 아쉽게 이탈. 그리고 승리는 이, 일 출발합니다. 시오파 건우 삼 미터 준비하세요. 자, 이박하, 아, 이박하니 아니시구나. 아, 속도 반응이 하셨습니다. 자, 지금 근데 이박하니 이탈로 두 분 다시 재대결 가능합니다. 아, 다시 할게요. 그리고 자, 데스매치입니다. 자, 속도 위반 선수 빠릅니다. 속도 위반 선두. 그리고 이박하니 이 등. 속도 위반 첫 번째 바퀴 통과했고요. 아, 착지 살짝 살짝 불안하지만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오, 지금 아, 오케이. 자, 아, 이게 저희가 코너디 점프가 아니잖아요. 저희가 이거 잘 생각하실 때 앞, 앞쪽은 그런 줄 알아. 자, 준비. 어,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그런 줄 알아. 내가 이겼는데 안 올라오면 그때 얘기해 주세요. 예. 그냥 제가 알아서 진행하고 했던 얘기 계속 열다섯 번 정도 얘기하지만 그냥 믿고 그런 줄 아세요. 예. 예, 한두 번 하는 거 아니잖아, 내가. 그지? 예. 자, 세 분 중에 두 분씩 올라갑니다. 지금 여덟 번째 얘기하고 있고요. 일곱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선두는 삼 미터. 그리고 시와권이 역시, 요, 완주하면 승리입니다. 자, 두 분 승리입니다. 이러면 두, 자, 스위치 온, 스위치 신호주고, 쓰리, 투, 출발. 자, 유단희 선수 핑크색, 그리고 이 미터 선수. 어, 아까 이 미터 엄청난 속도, 엄청난 주행 보여도 주, 어, 이탈 안 해서 이 미터 선수 힘내시기 바랍니다. 엄마가 빠릅니다. 아, 이 미터 역전했습니다. 선두는 이 미터. 자, 이 등은 유단희, 삼 등은 건우 아빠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 미터 선수 이탈! 좋아, 야, 야, 공포의 역전이다. 어, 어, 야, 야, 야. 일단 길막 성공했고요. 길막 성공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길막 성공했고요. 아, 뒤, 뒤에 차는 보내줘. 뒤에 차 손으로 밀어줘. 그렇지.
두 번 승리입니다. 자, 준비. 자, 이 번 하고 싶으면 이 번 먼저 손 넣으시면 이 번이야. 오케이, 하리보님 빠릅니다. <laughs> 자, 속도 위반 일 번, 하리보님 이 번 출발했습니다. 자, 일 대일 대결을 계속 펼치고 계시는 속도 이 번 선수, 하리보 강력한 하리보님과의 대결에서 어, 빠른 속도, 아, 이탈입니다. 자, 하리보님 단독주행입니다. 카드 잡아주세요. 자, 색깔레벨이고요. 완주 못하면 재대결하죠. 하리보님 어, 잡으시면 안 되는데? 됐으면 잘 준비하겠습니다. 속도 위반 하리보 세션 출발합니다. 자, 검정색 속도 위반님께서 하리보님의 너그러운 마음으로 예, 다시 한번 대결을 펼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하리보님은 사실은 원래 알고 있었어. 근데 두 번 이겨보려고. 이거 봐, 이겼잖아. 예, 원래 승리를, 승리를 좋아하신 분이라. <laughs> 자, 건우 아빠, 시우 아빠, 그리고 삼 미터. 야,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자, 시우 아빠님 가장, 오, 삼 미터 선두. 삼 미터 선두를 성적이 통과했습니다. 어, 살짝 엉덩이 삐끗. 자, 건우 아빠는 지금 삼 등이고요. 이 등 치고 올라오는, 야, 시우 아빠, 건우 아빠 이탈. 자, 삼 미터 선수 선두. 자, 지금 시우 아빠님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선두는 삼 미터, 이 등은 시우 아빠. 건우 아빠님도 이탈. 승리 축하드립니다. 삼 미터 건우 아빠 두 분 올라가셨습니다. <laughs> 자, 준비하시고, 세션. 원하는 데서 하세요. 예, 일 번, 이 번 하고 싶으면 이 번 먼저 손 넣으시면 돼. <laughs> 하리보님 이 번 좋아해. 자, 하리보님. 자, 정보입니다. 하리보님 이 번 좋아합니다. 하리보님 할 때 이 번 방해하면 승리 확률 높아집니다. 아, 이 번, <laughs> 이 번. 이탈했어. 이 번 안 좋아. 이 번 하지 마요. 자, 유다희 선수 완주해야 승리고요. 만약 완주 못하면 재대결합니다. 아까 하리보님 잡으신 것처럼 잡으시면 또 재대결 가능하고요. 자, 삐끗하지만 잘 주행하고 있습니다. 유단희 선수. 결승 가능성 있어 보이네요. 안정적입니다. 자, 잡아주세요. 승리 축하드립니다. 유단희 승리. 자, 준비. 유단희, 시우 아빠, 삼 미터 결승합니다. 자, 유단희 선수 선두. 자, 삼 미터 선수 안정적으로 주행 중이네요. 유단희 선두, 시우 아빠 이 등, 삼 미터 이탈. 웬일이야. 자, 삼 미터 선수 아쉽게 이탈이고요. 유단희 선수, 어, 이탈입니다. 어, 시우 아빠님만 남았습니다. 자, 시우 아빠님 단독 주행. 자, 점프 착지 종건 슈퍼 다운! 다시 합니다. 준비. 출발합니다. 자, 유단희 삼 미터 일 등입니다. 오, 삼 미터 선수 아까 이탈. 야, 삼 미터 선수 속도가 더 빨라졌습니다. 웬일이야? 아, 왜 아까 좀 느렸던 것 같은데? 아야, 씨, 이탈이다. 아쉽습니다. 잡아주세요. 자, 자, 유단희 선수 선두. 그리고, 예, 시우아빠님 이 등이지만 제가 역전 가능합니다. 유단희 선수, 어, 좀, 선, 순위 바뀌었고요. 유단희 선수 역전했습니다. 자, 시우아빠 유단희! 유단희 선수, 어, 유단희. 자, 브이알 일 번, 우민 이 번, 하리보님 삼 번 대결할게요. 이 라운드 첫 대결. 자, 어떻게 경기를 출발합니다. 자, 하리보님 역시 빠른 속도. 아우, 진한 케미컬 향기. 남자의 향기는 케미컬이다. 아이고, 이탈, 어, 아니네요. 자, 우민 선수 아쉽게 이탈. 자, 하리보 선수. 아니, 아까 검차하는데 코를 찌르더라고. 아, 야, 야, 아, 야! 자, 완주하면 됩니다, 하리보님. 아이고, 하리보님 이탈이요. 왜 이탈했는겨? 다 이탈. 다시 할게요. 준비. 다시, 다시. 이렇게 되면 세 번째가 한번 올라간다 했습니다. 아, 한 대 더. 너무 아쉽게 이탈.
자, 아리본님 선두죠. 이제 세컨 랩, 아, 아리본님 이탈. 웬일이야? 후야 선수 승리입니다. 이 번, 그리고 건우 아빠 삼 번. 다음 주자 우주 아빠 삼 미터 속도 위반 준비하세요. 어, 시작하기 이탈해버린 건우 아빠님 아쉽습니다. 아, 오늘 펜치님이 안 오셔서 그런가요? 어, 잡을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자, 정지기님 한번 잡아보시죠. 아, 이거 정지기 이탈 잡을 사람 아니야, 이거. 자, 그럼 이박하님 잡아보시죠. 아, 빠릅니다. 아, 이거 지금 카울이, 아, 저 지금 은근히 저 나무에 부딪히네. 자, 저 기술입니까? 머리 쿵해서 속도. 와우, 축하합니다. 승리는 이박하 아빠 삼 미터 그리고 속도 위반 준비하시고 출발합니다. 자, 삼 미터 선수 살짝 핑크 캐치 마시고 살아있고요. 자, 속도 위반 그리고 우주 아빠 두 분의 대결입니다. 자, 속도 위반 가장 빠릅니다. 선두 속도 위반. 자, 세컨 선수 속도 위반 유지 중이고요. 자, 우주 아빠님 두 번째 달리고 있습니다. 와, 지금 엄청난 기록기 실패. 자, 지금 삼 미터 차 빼주시고 너무 엄청 멋있게 이탈했습니다. 자, 우주 아빠님 들어오시면 됩니다. 뭐야, 어떻게 됐어? 자, 속도 위반 제, 죄송한데 브이아르 돌려볼게요. 네. 우주 아빠님 삼 라인 들어오셨나요? 몸을 가리시면서. 네. 갑니다. 스위치 온. 자, 챔피언 제윤 호카 대기하세요. 출발할게요. 자, 이 미터 선수 선두 쇼핑에 나와주세요. 쇼핑 빠릅니다. 쇼핑 이 미터. 자, 두 대 이탈. 오, 쇼핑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쇼핑 살아있어요. 하지만 이 미터 선수가 엄청난 속도로, 아, 쇼핑 폭발. 차량, 차량이 저기 뱅크에서 다들 이탈하시네. 제가 참, 제가 차주 뱅크 상태 좀 보겠습니다. 뱅크가 아니고 저 뭐라 그래? 축하합니다. 자, 스위치 온. 쇼팽, 지우, 이 미터 재대결합니다. 자, 이 미터 선수 가장 빠르고요. 자, 두 대 이탈로 이 미터 선수 승리입니다. 축하합니다. 챔피언 제윤 호카 준비 출발할게요. 호카 선수 빠릅니다. 어, 챔피언 제윤? 제윤이가 선두? 아닌가? 챔피언 선두군요. 어, 지나가면 안 돼. 그렇게 재윤아. 요거 차 다시 한번 기회, 주의 기회 드릴게요. 지우야, 옆으로 지나가죠. 어, 괜찮아. 어, 이거 또 건들면 안 돼. 삼촌 이거 지나가 테이블도 건들지 말아줘. 이거 원래 제가 밟고 지나가는데. 자, 챔피언 선수 승리고, 재윤 선수 두 번 축하 준비하시고요. 출발합니다. 자, 우와, 시우아빠. 두 분. 와, 우아 선수 굉장한 속도지만 시우 아빠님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 시우 아빠님 역전했습니다. 자, 건대 선두는 시우 아빠. 오, 시우 아빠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챔피언 낭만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바퀴 우아 선수 따라잡을 있을, 있을지. 자, 앞브레이크 살짝, 아, 앞브레이크 거슬려거렸어요. 자, 우아 선수, 시우 선수, 오, 마지막 역전승. 우아 선수 축하합니다. 와. 자, 유빈 아빠 건우 출발합니다.
유빈 아빠 일 번, 건우 선수 삼 번입니다. 유빈 아빠님 인코스 타면서 선두. 자, 건우 선수가 역전했습니다. 건우 선수 선두지만 유빈 아빠님도 역전 노리고 있고요. 자, 세컨 랩 두 번째 바퀴. 자, 절반 지났습니다. 자, 선두는 건우 유지중. 자, 유빈 아빠님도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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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인보우 나오시면 유빈 아빠님 아직, 아직 포기 안 하시고 기대해보시면 좋습니다. 오, 지금 건우 선수 잘 넘어가고 있고요. 아, 차이가 크게 없, 오, 건우 선수 승리. 준비, 스위치 온. 속도 위반, 이방카 투야 출발할게요. 자, 속도 위반 선수, 아, 지금 닉네임처럼 속도에서 지는 걸 좀 못 참으실 것 같습니다. 괜히 남편분 고, 고통스러우실 것 같고요. <laughs> 와, 엄청난 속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속도 위반. 으아, 지금 엄청난 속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분 올라온다고 그랬죠. 완주가 중요합니다. 지금 이, 우현 선수 지금 좋네요. 아, 내가 좋다니까 이탈리아 미안해. 자, 승리 축하합니다. 속도 위반. 호카 일 번, 챔피언 삼 번, 이 번 하고 싶은 분 먼저 넣으세요. 자, 준비하시고 스위치 온. 출발합니다. 재윤 이 미터 우주아빠. 재윤 이 미터 우주아빠님 준비해주세요. 자, 현재 선두는 호카 선수입니다. 챔피언 선수 이 등, 호카 선두. 세컨 랩 통과했습니다. 자, 마지막이죠. 자, 시원하게 쏘는 트랙에서 시원하게 달리고 계신 우리 레이서분들, 아우, 너무 멋있게 날랐다. 자, 호카 선수 승리입니다. 축하합니다. 준비하시고요. 출발합니다. 재윤 이 미터 우주아빠. 이번에 우주아빠는 굉장한 속도. 어, 이 미터 선수 치고 나옵니다. 이 미터 선수가 선두 뒤집혔고요. 이 미터 아쉽게 됐습니다. 자, 우주아빠 그리고 재윤 선수 두 번째 대결. 우주아빠 선두, 재윤 이 등. 지나가실 때 차 나오시는 거 보고 지나가세요. 우리 트랙 건너가실 때, 자, 우주아빠님 이탈입니다. 이러면 재윤 선수 완전한 승리. 이탈하면 재대결합니다. 나오실 때 차 지나가는 타이밍 보고 나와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재윤 선수 단독 승리입니다. 준비해주세요. 자, 스위치 원, 건우 우아 출발합니다. 자, 건우 선수 일 번 그리고 우아 선수 삼 번 출발했고요. 건우 선수 빠릅니다. 선두는 건우, 우아 선수가 역전했습니다. 선두는 아, 빨간색 우아 선수. 세컨 랩 선두 우아 이탈, 건우 이탈. 하시고요. 아, 착한 삼촌일지 아니면은 이기적인 삼촌일지 승리에 메말라 있는 우리 우아 선수, 건우 선수 두 분의 대결. 자, 어른이와 어린이의 대결 좋습니다. 어른이가 빠릅니다. 어른이 선두. 자, 어! 축하드립니다. 건우 승리입니다. 준비합니다. 출발입니다. 자, 호카 선수 일 번 그리고 속도 일 번 삼 번 선택하셨습니다. 오, 다행히 아내분은 살아있고요. 남편분은 자, 잠시 이제 완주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지금 마음이 어떨까요? 궁금합니다. 이탈하기 원할지. 축하드립니다. 속도 위반 승리. 재윤 스위치 온.
일 번 건우, 이 번 재윤 출발합니다. 자, 결승입니다. 이 라운드 결승입니다. 재윤 선수, 건우 선수 대결. 선두는 건우 선수입니다. 재윤 선수 이 등으로 달리고 있고요. 현재 이 라운드 결승입니다. 자, 건우 선수 세컨 선두. 자, 마지막이죠. 과연. 자, 결정입니다. 건우 선수 축하합니다. 승리는 건우 선수입니다. 건우 속도 위반. 자, 마지막 삼 라운드 화이팅 하시고요. 이 미터, 삼 미터 후카 선수는 다음 주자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우지아빠 정진규, 우와. 출발할게요. 자, 세 분 중에 두 분 올라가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속도로 달리고 있는 우한 선수. 어, 지금 살짝 삐끗했지만, 굉장히, 오, 정진규 선수 지금 차이가 많이 나네, 많이 나면 일 등이 삼 등. 자, 우아 선수 들어오나요? 미쳤다, 씨. 자, 일 등 우아. 아, 실시간 너무 느렸죠. 완벽한 세팅 잡아버렸습니다. 우아 선수 일 등. 자, 피치온 출발합니다. 이 미터, 삼 미터 호카 출발했습니다. 아, 삼 미터 이탈. 이 미터 선수, 호카 선수 두 번째 대결. 야, 쫓기고 있습니다. 이 미터 선수. 오, 더 앞서가고요. 지금 진행하시면 안 돼요. 네. 이 미터 선수 역전 못했습니다. 와우, 정의장 승리, 이 미터 승리, 호카 승리. 두 번 공방. 두 번 뒤로 출발합니다. 재윤 챔피언 이박하. 재윤 선수 삼 등, 챔피언 이 등, 이박하 삼 등, 재윤 선수 빠릅니다. 이 챔피언 이박하 이 등으로 나옵니다. 재윤 선수 선두 유지 중, 선두 재윤, 이 등 이박하. 이박하, 아, 이박하님, 아, 아들 길막. 자, 아들 도와주고 계시는 거죠. 예. 자, 일단 재윤 선수 이탈이고요. 자, 이, 이방 챔피언 선수 차 밀어주세요. 예, 그, 그냥 그대로 주행으로 합니다. 자, 완주만 하면 승리. 이탈하면 재대결합니다. 자, 언덕에서 너무 빠른 속도로 올라가다가, 예, 축하드립니다. 승리는 챔피언 선수 단독. 지우 시오빠 건너아빠 대기하세요. 자, 우민 선수 선두. 할머니, 아! 할머니, 저! 아! 아, 할머니 그쪽 방향이 아니라 앞에 봤으면 인정인데, 아, 왜 뒤를 봐가지고. 자, 할머니, 일단은, 클리어 발전 있습니다. 우민 선수 이탈. 어, 살았어? 어떻게 살아나왔지? 아, 아쉬워, 못 봤어. 자, 와, 계속 이탈 때 잡기까지. 와우, 승리는 우민 선수. 일 번, 일 번. 출발합니다. 지우, 시우 아빠 건너편 출발했습니다. 지우야, 넘어, 넘어가죠.
자, 건우 아빠 빠르죠. 건우 아빠 선두, 시우 아빠 이 등. 와, 건우 아빠 이탈. 자, 시우 아빠님 단독이 아니라, 어, 아이, 지우 선수 단독이 됐습니다. 어, 브이제트 비기너 지우 선수. 자, 우리 무시무시하게 빨라서 우리 삼촌들 이기고 단독으로 승리가 가능합니다. 지우 선수 축하합니다. 승리입니다. 대결 출발했고요. 자, 우리 멀리 또 전주에서 올라오시는데 경기장이 광주에도 있으면 좋을 텐데 광주 창고지기님이 아마 경기장 운영하실 건데 지하에서 살아 있습니다. 예, 지금 아들 용돈으로 아빠 충전지를 아까 결제해서 아들 삥 뜯던데 아주 아들 삥 뜯은 건전지로 아들까지 이겨버리기. 삥도 뜯고 <laughs> 이겨버리기. 아싸라. 아이고, 마지막 락라토도 잃어버리고 배터리도 삥 뜯고 너도 이겨버리기. 아, 좋은 추억인 거지. 자, 삼 미터 선수. 아, 지금 이박한이 일단 이탈. 자, 두 대 이탈. 자, 정진규 선수가 이탈하면 이 알씨들 지금 희망은 있습니다. 자, 희망의 아이콘이 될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아, 그냥 너희들은 여기까지다 이게 될 건지. 자, 마지막 주행 지금, 아야 <laughs> 준비하시고 이번 칸 삼 미터 정진규 재대결합니다. 이번에는 데스매치로 결승합니다. 대결합니다. 자, 희망과 우리 꿈의 아이콘이 되셔서, 아이고야, <laughs> 너 저렇게 이탈하냐? 빠딱 섰냐? 아, 정진규 선수 희망 주고 다시 희망 밟아버리기 성공. 어, 아이고, 무시무시. 손도 공격하고. 하리보 유민 아빠 재윤입니다. 자, 삼 라운드는 세 분 뽑습니다. 자, 하리보님, 어우, 케미컬 진한 향, 아, 다운 독가 너무 빨랐어요. 어, 두 대 이탈, 뭐야, 다 이탈이에요? 어, 몇이에요? 아, 해보니 너무 빨라요. 자, 손으로 강제로 차를 꼬부리 앞으로 지금 롤러. 각 이빠이 줘야 돼. 지금 다운 두 칸에서 너무 빨라가지고 이탈이. 공기에 떠있는 채로 들어와, 지금. 하리보 유민 아빠 재윤 선수 출발했습니다. 자, 하리보님 다운 두 칸 어떻게? 어우, 이탈, 아이씨, 이탈이야. 아이고, 하리보님 일 번 코드, 아, 잠깐만, 누구야? 어우, 축하합니다. 재윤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케미컬 너무 뿌리셨어. 너무 빠르잖아, 차가. 자, 후이아 건아빠, 시우아빠 대결. 자, 다음 주자 호카 우주아빠 우아. 호카 우주아빠 우아 대결하세요. 자, 선두는 시우 아빠님이십니다. 시우 아빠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시우 아빠, 그리고 건우 아빠 후야 선수. 자, 잘 달리고 있습니다. 건우 아빠 이 등이고요. 야, 건우 아빠님 살짝 우리 속도 낮추면서 전략적으로 이 등까지 올라가니까, 그죠? 아, 근데 또 빨라요. 야, 이 두 번 승리입니다. 와, 건우 아빠님 버스. 와, 마지막 자존심 상했는가 내 말에. 딱 막 이빨 달린 거 봐. 어, 제 세레머니까지. 빨리 잡아요. 어, 우리 아빠 우와 출발입니다. 자, 호카 선수 살짝 불안한 착지가 있었지만, 아, 살짝 뭔가 불안했어. 자, 오, 우주 아빠, 오, 우주 아빠 드리프트, 환상 드리프트야 이게. 야, 환상 드리프트 끝내주게 보여주시면서 트랙, 트랙을 바닥만 활용한 게 아니라 트랙 벽까지 바닥으로 활용하는 우주 아빠의 엄청난 기술이었습니다. 아유, 둘 다 이탈. 아, 호카님. 호카 우주 아빠 우와.
출발. 자, 세 번째 기회 한 번 올라갑니다. 호카 선수 선두고요. 호카, 호카, 호카 이탈. Oh my god. Oh my god 호카. 자, 우와. 그리고 우주 아빠 우우 대결. 우우 우 우. 아이고, <laughs> 너무 지름길로 가려고 그래서 우아님 승리입니다. 단민 챔피언 어, 주목 선수가 챔피언의 움찔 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귀족은 챔피언이 아니죠. 자, 실력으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삼 등은 우민 선수, 이 등은입니다. 삼 등은 삼 챔피언. 아! 자, 아쉽게도 지금 한 대 저거 잡아주셔야 되는데, 어, 일단 나갔습니다. 자, 챔피언 선수, 어, 두 대 이탈. 자, 한 대 남았습니다. 우민 선수만 남았습니다. 자, 우민 선수 단독주행 축하합니다. 우민 선수 단독 승리. 지우 일 번, 쇼팽 이 번, 지우 삼 번. 자, 아들을 이기고 올라온 쇼팽 선수의 주행이 참 기대가 됩니다. 자, 정진규 선수 빠르게 주행 중이고요. 자, 아들 이기고 올라온 쇼팽 선수께서 아, 지금 이 등, 지우 선수 삼 등 달리고 있습니다. 오, 오, 쇼팽 올라옵니다. 쇼팽! 아, 이제 정진규 선수 레고 타면서 선두는 정진규와 쇼팽 두 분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지우 선수 잘 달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지우 선수. 번호 아빠, 시우 아빠, 재윤 출발했습니다. 아, 너무 빨라. 자, 번호 아빠님 본인의 빠른 속도를 인지했어. 인지했어. 어. 자, 시우 아빠님 단독 질주. 자, 완주하면 우리 삼 라운드 올라가실 희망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이탈한다면은 이제 또 꿈과 희망의 부활의 아이콘을 완주할 것 같네요. 번호 아빠님 고생하셨습니다. 재윤님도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우민 일 번, 정진규 이 번, 시우 아빠 삼 번 준비 출발이요. 자, 우민 선수 시작과 함께 빠르게 출발하셨습니다. 우민 선수. 자, 시작 어린 친구라 그러죠. 어, 정진규 선수 이탈. 저 지금 정진규 선수 어깨가 무거웠을 때 굉장한 분들 이기 올라오셨는데, 저 우민 선수 이탈입니다. 이러면 자, 시우 아빠님 결승, 시우 아빠님 못하면 진정이어서 올라간다고요? 와, 웬일이야. 자, 완주를 할지 아니면 좀 완주할 것 같습니다. 속도가 적당합니다. 들어오셨죠? 축하합니다. 시우 아빠님 참여했어요. 축하드립니다. 한번 기회 있습니다. 다시 출발할게요. 쇼팽 우아. 자, 우아 선수가 더 빠르죠? 자, 쇼팽 선수 아쉽게 이탈. 자, 우아 선수 단독 주행입니다. 우아 선수 생활 통과. 자, 파이널! 주행 좋습니다. 와우, 짜릿한 승리 축하드립니다. 우아 선수 하시고, 자, 우민 선수 살짝 부정 출발했는데 그냥 갑니다. 감안하고 갑니다. 동시에, 완전 동시에 들어오면, 아, 쇼팽 선수 아쉽게 됐고요. 자, 우민 선수가 지금 선두. 자, 그리고 정진규 선수 이 등입니다. 우민 선수, 자, 오, 지금 엉덩이 한번 흔들어 주셨고. 자, 마지막.
축하합니다. 우민 선수 삼 라운드 우승입니다. 자, 긴장되는 가운데 최종전 결승 올라가신 한 분 뽑습니다. 출발이요. 자, 건우 선수 주황색, 시우 아빠님 빠릅니다. 선두는 건우 선수, 우아 시우 아빠님 두 분 이탈이고요. 자, 우리 건우 선수만 남았습니다. 우리 오빠가 돼버린 건우 선수. 오빠가 간다. 딸 이름 뭐야? <laughs> 아, 그래? 잘 못 들었어, 근데. <laughs> 건우 축하합니다. 최종 결승 삼 번입니다. 자, 유단이 속도 위반 그리고 우미 준비 출발이요. 유단이 선수가 가장 빠릅니다. 유단이 선두. 자, 우민 선수 치고 올라옵니다. 우민 선수가 이 등으로, 어, 일 등으로. 자, 삼 등은 우민, 이 등은 유단이, 삼 등은 속도 위반. 자, 마지막이죠. 속도 우민 선수 유지 중. 벽지 좋고요. 유단이 선수. 자, 애쉬 나왔죠. 속도 위반도 치고 나옵니다. 자, 우민 선수 잘 버텨. 내려 잡아드렸습니다. 와우! 우민 일 등. 레이디 퍼스트. 네. 자, 준비하시고 재빨리 들어가세요. 자, 속도 위반 시우 아빠 삼, 이, 삼, 이전 대결합니다. 레디 출발입니다. 자, 속도 위반 선수가 좀 더 빠른 모습. 자, 시우 아빠님은 레인보우 타면서 점점 거리를 좁혀오고 있습니다. 자, 속도 위반 도망가고 있습니다만 시우 아빠님 무섭습니다. 자, 시우 아빠 역전 가능하게 역전했습니다. 어, 시우 아빠 역전. 자, 어, 속도 위반 선수 일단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지만 지금 야, 차이가 많이 났죠. 와우, 시우 아빠님 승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자, 준비하시고, 아, 재밌습니다. 아, 유단이 우아 준비 원하신 데서 하세요. 출발할게요. 야, 유단이 선수 핑크색, 우아 선수 검정색 빠릅니다. 우아 선수 굉장한 속도. 자, 이탈도 안 해요. 이렇게 빠른데. 자, 유단이 선수 두 번째 주행죠. 자, 두 번째 바퀴 세컨 랩 선수는 우아. 자, 유단이 선수 힘내고 있습니다. 자, 우아 선수. 야, 유단이 선수 좋았는데 우아 선수가 미쳤습니다. 와우. 우아 선수 준비하시고 스위치요. 출발합니다. 자, 일 번 시우 아빠, 삼 번 우아 선수. 여기서 지시면 오늘 아쉽게 사 등으로 마무리하게 되고요. 승리하시면은 일 등 모터방에 도전하게 됩니다. 우아 선수 선두. 자, 엉덩이 살짝 걸려주시면서 자, 간격이 조금 좁아졌지만 여전히 선두! 우아 선수 이탈입니다. 웬일이야? 자, 이러면 유단이 선수 짜증나죠? 유단이 선수 짜증나. 아니, 왜 날아갈 때 미친 주행 보여주고 왜 더 느린데 이탈하고 난리야 지금은. 와우, 축하합니다. 시우 아빠님 최종 결승 모터방입니다. 와. 결승할게요. Switch on. 시우 아빠, 우민, 건우. 우리 모터방 결승 스무 분 중에 올라오신 세 분이십니다. 자, 우민 선수 파란색 차량으로 굉장히 선두 달리고 있고요. 자, 건우 선수. 야, 지금 우민 선수 나가다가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살아있습니다. 건우 선수가 선두 유지죠. 자, 건우 선수 시우 아빠님. 자, 주행방이 살짝 있었지만, 자, 제가 지금 그냥 가만하고 봅니다. 자, 지금 우민 선수가 선두죠. 이러면 시우 아빠는 이 등입니다. 자, 우민 선수 들어오나요? 우민 선수 일 등입니다. 시우 아빠 이 등.
그리고 건우 선수 삼 등으로 마무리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또 모터를 후루룩 획득하셨는데 이 차량 한번 인터뷰하겠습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자, 우한님의 차량이고요. 자, 어떻게 우민의 차량이군요.
그동안 공개가
우아, 우민의 차량.
음. 아니 그동안 공개는 많이 돼가지고 뭐 십칠 스라단 차량인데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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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는 저기 관성 다운에서 지금 롤러 포지션을 상당히 밑으로 내렸습니다.
네, 네, 네. 예, 스라단입니다. 관성 다운. 포지션 낮췄네.
네, 그래가지고 삼 라운드 때부터 주행이 잡혀서 올라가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삼 단 제가 처음에는 좀 좋지 않았는데 요거를 수정해 주셨구나. 십칠 밀리미터고 이거 많이 하시는 우아 세팅입니다. 십칠 밀리미터 밑에다가 사슴뿔 대주셨고요. 위에 커버만 닫으신 여기 지금 아주 지금 비싼, 야 이거 프론트 요거 검정색 우리 스라단 비싼데 십칠, 십칠, 십칠 안아주게 십칠 접시 써주셨고 여기 아래 내주면서 스라단 하단을 아 밑에 좀 더 빨리 닿을 수 있게 이렇게 내주셨구나.
다운을 그걸로 잡았어요.
아, 좋, 좋습니다. 아래쪽은 에프알피 사슴, 위에도 사슴뿔, 녹용뿔. 그 다음에 브레이크는 밑에 아래 도톰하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해주고 얇게 일 밀리미터 올려주셨네요.
네.
삼각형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삼 밀리미터로, 이 밀리미터인가?
삼 밀리미터 절, 절단해서.
삼 밀리미터짜리로 이렇게 해서 절단해 주셨고, 아, 이빠이 닫고 빨리 통과해라 이런 느낌으로 해주셨고, 여기 많이 하시는 엠에이에라 짧은 여기 써주셨고, 동전 네 알 들어가셨고요. 네 알, 네 알. 그리고 뒤에는 요번에 지금 새로 나온, 예전부터 뭐 쓰셨을 수도 있고, 여기, 어, 그러고, 자, 여기도 시원한 빨리 촬영해서 봤던 건데, 이렇게, 어, 뒤에 빤스 위아래 덜렁거릴 때 팬티 벗겨지지 말라고 위에서 딱 가드까지 해주시면서, 예, 홍대에 탁 들어주고, 이렇게 차량.
네, 네, 오래 썼던, 네.
자, 오늘 또 마룬 타이어가 아니었습니다. 속도를 위해서. 자, 오늘 슈퍼 하드 맞나요? 아니면 로우?
아닙니다. 검정 마룬.
검정 마룬 써주셨습니다. 그래도 일반 마룬보다는 마찰력이 좀 더 있죠. 좋습니다. 오늘 차량 공개 감사하고요. 오랜만에 오셔서 일 등까지.